두 번째 코너 라이징스타 시간입니다.
예.
바로 여러분이 기다리고 우리 강경모 피디가 기다렸던 그 순서죠.
그렇죠. 예.
예, 컵대회의 허웅 선수 이후 다시 돌아왔는데 이때 허웅 선수는 사실 뭐 라이징 스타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저희 취지랑은 좀 맞지 않았고 이건 삼 자 인터뷰였고.
예.
자, 오늘 몇 대 라이징 스타인가요?
구대래.
네, 구 대 라이징 스타입니다.
네.
자, 이 해가 더해갈수록 보다 신중하게 선택을 하게 돼요. 어떤 선수가 나왔는지 귀를 한번 기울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선수죠?
그래서 중앙으로 파고들다가 뺍니다.
자, 다시 열렸어요.
박병우의 쓰리 포인트 바스켓!
역전이에요.
경기를 뒤집는 서울삼성 썬더스.
달려줬네요. 오픈되면서 석점!
아, 끝났네요.
석점 적중됩니다. 정말 중요한 석점 박병우.
자, 박병우 오중간, 오중간 석점입니다. 석점 박병우의 결정적인 쓰리포인트.
아. 네. 삼성 썬더스 박병우.
예, 박병우 선수입니다.
음. 예.
어, 뭐 기록적인 면보다도 임팩트가 강했던 바로 우리 라이징 스타입니다.
예.
네, 박병우 누군가요?
박병우요?
예,
삼성 가드죠. 예.
예,
이 선수가 저 일월, 일월 드래프트죠. 어, 일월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팔 순위로 이제 삼성에 입단한 선수인데 이, 이, 이 선수는 지금 울산, 울산 출신입니다.
그렇죠. 네,
울산 출신.
예, 중앙대 출신이고요.
예. 중앙대 울산 출신의 이제 뭐 중앙대인데 이 선수는 원래 근데 뭐야 공격력은 원래 있었던 슛이 좋은 선수예요. 대학 때부터 슛도 좋았고 근데 이제 좀 신장이 작아서 팔십육으로 이제 공식적으로 돼 있는데 팔십육까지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팔십육 될까요? 팔십육까지는 안 될 것 같은. 하여튼 뭐 팔십 중반인데
되겠죠. 예, 근데 저보다는 확실히 작더라고요.
근데 이 선수 저기 보니까 <laughs> 플레이하는 게 좀 뭐 신인, 그러니까 뭐야, 그러니까 슛을 눈치 안 보고 막 던지더라고요. <laughs> 예.
아, 과감해요.
어, 그러니까 눈치 안 보고 던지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타이밍에 중요한 순간에 잘 넣어주고 뭐 이런 거 파이팅도 좋고.
예, 그 정도 과감성은 있어야지 선수 해먹죠.
예.
근데 초반에는 김동광 감독이 좀 몇 번 들락날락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안, 못 믿, 못 믿었죠.
실수하면 빼고, 예, 너무 과감하니까.
못 믿었죠. 예.
그래서 실책도 좀 있었고 타이밍이 아닌데 던지는 것도 있었고.
예.
근데 이 선수가 슈팅 능력뿐 아니라 이 패스 능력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음.
감각적인 패스가 아, 상당히 좋던데?
상당히 좋아요? 어, 그래요?
기대보다.
어.
그래서 이 타운스와의 호흡이 좋았죠. 에스케이전에서 특히. 그리고 예, 이, 그 이시준 선수도 이 골 밑에 과감하게 넣어주는 패스를 잘 못해요.
어. 예.
그런데 역시 이 박병우 선수가 그런 거를 그냥 팍팍 찔러주더라고요. 그게
그럼 지금, 지금, 지금 삼성 가드 중에 제일 잘하네요, 박병우가.
그건 아니고.
아, 그건 아니고.
어.
<laughs> 기대보다.
아니 뭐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어, 기대보다.
예. 그러니까 그 정도의 이제 센스와 감각이 있고, 그리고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이 과감성이 있다는 거죠.
어. 어. 음. 네.
지금 이 코너는 저희 라이징스타 무한대로 띄워줘야 되는 코너예요.
그쵸, 그쵸, 그쵸.
자꾸만 디스하려고 하지 말라고.
어. 아니요, 누굴 디스를 해요. 아니 박병호 선수는 운도 운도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뭐 좀 뭐 팀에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정석 선수도 아프고 김승현 선수도 정말 그 어떻게 보면 같은 포지션에서 정말 미, 밀어내기 힘든 선배 두 명이 아파갖고 계속 저기 하잖아요.
그쵸.
자기 본인한테는 큰 기회죠.
예. 근데 이 선수가 사실 포인트 가드보다는 슈, 예, 슈팅 가드에 좀 거의 적합한 선수인 것 같아요.
네. 이, 이번에 저 개인적으로 이 선수 저기 정병국 선수 같이 하면 참 좋겠네요. 그러면.
그쵸.
네.
그러면은 진짜 좋겠다.
그럼 오래 할 수 있죠.
정병국 선수 너무 좋아요.
아, 정병국 장난 아닙니다.
<laughs> 아, 나 사랑스러워 그 선수.
예, 진짜. 갑자기 정병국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아, 갑자기 생각났어.
음.
사랑을 안 할 수가 없는 선수입니다.
박병호.
예. 그리고 뭐 지금 많은 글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 무령고 박병우 같은 울산 사람이라 반갑다고 얘기 들었고요.
음. 예.
예. 그리고 뭐 사진이 없다네요. 네이버에. 맨 끝에 있다는데, 예, 잘하면은 앞에 오겠죠.
아, 네.
박병우라는 사람이 맞나 봐요.
네이버 진짜.
예. 그리고 네이버 진짜?
음.
좋단 얘기예요? 싫단 얘기예요?
아, 알아서 판단하라고요.
<laughs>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자, 그리고 박병우의 클러치 능력, 예, 중요할 때 한 방, 깨알 같은 슈터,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올라오고 있네요.
음. 아, 예.
근데 이 박병우 선수가 일단은 그게 좀 멘탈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 김동관 카리스마에 눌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 같은 신인이죠. 후배 신인 임동섭 선수 자존심이 좀 상했어요.
음. 예. 임종성.
대학 후배인데 물론 같이 잘하면 좋다고 했지만 약간 좀 자존심 상한 거죠.
예.
이 임동섭은 계속 뜨는데 이 선배인 나는 왜 못 뜨고 있을까?
음.
그런데 이 둘이서 임동섭이랑 박병호랑 같이 이제 호흡을 맞췄을 때
예.
잘 된대요. 당연하겠죠. 대학 때 계속 같이 호흡을 맞췄으니까 뭐 한 삼 년을 맞췄을 텐데.
예. 그렇죠.
그래서 둘이 뛰었을 때 더 시너지 효과가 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러면 뭐 이규섭은 계속 뛰지 말고 임동섭만 뛰란 얘기인가?
음.
좀 그런 위험 부담 있는 멘트긴 했어요.
음. 네. 네, 솔직히 박병호 선수 저는 하는 거 한 두세 번 봤는데 그 뭐라 그럴까요?
네.
잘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되게 잘한다는 인상은 솔직히 못 받았는데 신인이니까 더 잘하겠죠.
네. 네. 네.
예.
<laughs> 라이징 스타라고.
아, 라이징 스타즈. 아, 자꾸 이상하네.
네.
아, 죄송.
아, 저는 이 정도면은 되게 잘하는 거예요, 신인이. 왜냐면은 어차피 lottery pick으로 뽑히는 선수가 아닌데, 예, 삼성에서 이런 깨알 같은 존재가 된다는 거는, 아, 훌륭하죠.
예. 음. 삼성이 잘 키워가지고 이렇게 이어갔으면 좋겠네요. 가드 왕국으로서의 명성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뭐 지금 뭐 댓글들 보니까 예전에 이제 김상준 감독 있을 때, 그쵸?
박병우 선발에 대해 악평을 쏟아붓던 생각이 난다고 기자들이.
그래 누가 악평을 해? 그래요?
뭐 중대 선수들만 뽑았다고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나 보죠 뭐. 그리고 김상준 감독이 음지에서 참 좋아할 듯 박병우가 잘하니까.
음. 음.
예, 좋아하겠죠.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박병우 선수는 이상민 코치도 인정한 패스 잘하는 선수예요라고 에스피에이치에이님이 남겨주셨네요. 이상민 선수 팬인가요? 선수래. 이상민 코치 팬인가요? 잘 알고 있네요. 이상민 코치가 한 얘기를.
음. 우리 부장도 나한테 기사 잘 쓴대요. <laughs> 예.
<laughs> 아, 우리 국장 왜 그런 얘기 안 하지? <laughs> 태업해야겠다, 태업. 자, 그러면은 박병우 선수 본인 얘기 직접 들어보죠.
한번 얘기 한번 들어봅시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를 졸업한 삼성 썬더스 루키 박병우라고 합니다. 저는 태어난 곳이 울산이고요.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키가 엄청 컸어요. 칠, 처음 시작했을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칠십삼인가? 칠십, 칠십은 넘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때 원래 축구를 엄청 좋아했는데, 그래도 농구에 스카우트 돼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했고, 그리고 또 울산, 고등학교까지 울산에서 농구를 했어요. 화봉중학교를 나오고 무령고등학교까지 나와서 이렇게 중대까지 가게 됐습니다. 일단 뭐 제 장점이 슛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는 남들보다 자신 있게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슈팅, 제가 지금 이렇게 기록을 봐도 제가 이 점 슛이 이렇게 확률이 좀 많이 떨어져요. 뭐 던, 시도하는 것도 몇, 몇 개 안 되지만, 그래서 남, 이번, 이번 포지션에 비해서 제가 이 점 뭐 레이업이라든지 뭐 미들슛이라든지 이런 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연습을 좀 해서 좀 시합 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활동적이고 말도 많고 좀 약간 제가 일부러 막 플레이 할 때나 이럴 때 흥을 내려고 혼자 막 웃기도 하고 세레모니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일부러. 그러면 플레이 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형, 위에 형이 한, 한 명 있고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형. 이렇게. 형은, 어, 대학교 때까지 축구를 했었어요. 그리고 어, 어머니가 저, 어머니 아버지가 좀 저희 아들 두 명 운동시키느라고 고생 엄청 많이 하셨죠. 걱정을 많이 하세요. 제가 좀 아픈 곳이 좀 많아가지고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지금 이제 시즌 반도 아직 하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남은 경기 부상 없이 잘 뛰어가지고 어머니 아버님한테 좋은 모습 아들로 효도 꼭 하고 싶습니다. 근성이라든지 뭐, 예, 그런 거를 처음 농구 배울 때부터 지도자 선생님들께서 그런 걸 강조를 많이 하셨어요. 지금 감독님도 그런 정신력 이런 걸 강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게임 때도 그게 제가 습관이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파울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 마지막에나 이렇게 거의 다 돼가지고 파-, 파울하는 그런 장면이 좀 있었어요. 제가 의도되지 않게 그냥 좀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제가 어, 이 학년, 대학교 이 학년 때인데 엘지랑 연습 게임을 했어요. 근데 그때 볼이 이렇게 굴러가는 공이었는데 손에 맞고 굴절이 돼서 굴러가는 공이었는데 제가 그 공을 에, 그 사이드라인으로 나가는 그 공을 제가 슬라이딩해서 잡, 잡으려고 슬라이딩을 했는데 상대방 선수한테 깔려가지고 이가 이렇게 그대로 바닥에 찍혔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 입술이 터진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빨이 이렇게 나갔더라고요. 금이 갔더라고요. 이빨이 세 개 나갔어요. 그 때문에 좀 쉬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진원이 형은요, 많이 연습할 때 많이 알려주세요. 이럴 요령 같은 걸 알려주시는데 수비할 때라든지 뭐 공격, 일단 공격에서는 뭐 이 대 이 할 때나 이 대 이에서 이렇게 치고 그러니까 센터가 빠질 때나 그 타이밍에 슛, 슛 던지는 타이밍 뭐 이런 걸 자세하게 몸소 해가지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항상 그 연습하면서도 물어보는 건데 진원 형이 파울을 잘 얻어내요. 수비를 붙여서 드라이빙 치-, 쳐서 수비 붙여서 레이업 할 때나 이러는데 좀 액션이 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게 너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시합, 그러니까 시, 그러니까 시합 때 나가서 하는 거 보면 진짜 저 어떻게 해야지 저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연구에서 제가 또 연습을 하고 해봤어요. 근데 전 잘 안 되더라고요. 심판들이 저한테 액션, 헐리우드 액션 좀 그만 쓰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비교된다는 말 자체만 들어도 저한테 영광인데 처음에는 뭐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뭐 강혁 선수의 그 뭐 비슷하다든지 뭐 스타일이라든지 처음에는 없었는데 지금 요즘에 들어서 그런 말을 더 많이 듣고 있어요. 제가 뭐 그런 플레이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혁이 형 자체로는 이 대 이나 뭐 빅맨들한테 볼 넣어주는 타이밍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제일 본받고 싶은 건 강혁 선수가 이, 이 번이잖아요. 이 번인데 일 번 그 같은 팀에 뛰는 일 번이라든지 어, 일 번을 되게 편안하게 해준다는 느낌? 일 번만 리딩하는 게 아니라 이 번도 같이 리딩을 같이 하면서 혁이 형만의 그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세리머니요? 자주 했어요. <laughs> 대학 때는. 근데 지금 프로 와서 했, 그러니까 그때 동부나 뭐 그럴 때 했는데 형들이 뭐라 그러더라고요. 왜 그런 식으로 못하냐고. 그리고 세리머니 이상하다고. 그리고 제가 또 연습할 때 혼자 야간 운동이나 뭐 이렇게 슈팅 연습할 때 혼자 하고, 그러니까 혼자 슈팅 연습하다가도 제가 속으로 막 이 상황을 그러니까 만들어서 이미지를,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서 그 상황을 맞춰서 제가 슛 넣, 넣으면 혼자 세리머니 하고 그러거든요. 그럼 형들이 미친놈이라고. 근데 그게 시합 때 그렇게 삼 점슛 넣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자제 좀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근데 한번 그때 동부 때 얘기하고 싶은 게 동부, 동부전에서 제가 사, 십, 이십 초인가 남겨놓고 제가 넣었잖아요. 근데 그때 그 삼 점슛 성공한 위치가 우리 저희 벤치 앞이었어요. 감독님이 제가 골을 넣고 감독님이 하이파이브를 하는 걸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못 보고 혼자 세리머니 한 거예요, 그거를. <laughs> 형들이 끝나고 너 왜 안 했냐고. 그리고 또 문자로도 야, 감독님 무한하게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저는 그리고 다시 보기 봐가지고 알았거든요. 그 전부터 생각을 했었는데 감독님이랑 하이파이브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상황이 마침 그 상황이 되니까 그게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다음에 꼭 그런 자리에서 다시 그런 삼점슛을 넣으면 감독님하고 꼭 하이파이브를 하겠습니다.
이시진 선수가 그러는데 요즘 팬이 제일 많아졌다는데
어... 왜 좋아할까요? 얼굴이 하얘서 그런가? 제 별명이 대학교 때 어떤 제 아는 친구가 지어줬는데 세균맨이라고. 근데 나쁜 쪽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귀여운 세균맨이라고. 예, 요즘 들어서 제가 그 경기장 경기 뛰면은 막 응원하는 목소리가 들려요. 제 약간 뭐 박병우 화이팅이라든지 뭐 힘내라든지 그런 얘기를 들으면 저도 모르게 그 진짜 마음속에서 이렇게 힘이 나요, 그런 게. 그래서 게임 코트의 중간에 뛰다가도 막 엄청난 막 환호성이나 이런 걸 들으면 막 온몸이 짜릿하고, 그런데 그런 팬들이 막 응원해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저는 좋고, 거기에 대해서 게임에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팬들이 하나하나씩 선물 사다 주, 주고 뭐 매일 와가지고 추운데도 와가지고 저 응원해주시고 하는 거 보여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동섭 선수랑 일 년 차인데 되게 친하잖아요.
네.
국기원장이 격려할 때 임동섭 선수가 이렇게 고개를 앞에 내미는데 그건 뭐 하는 건지.
아니, 동섭이가 대학 때부터 그랬어요. 제가 나, 저 몸에 나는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 그런 걸, 그걸 저, 제, 아니, 그러니까 대학 때부터 그랬어요. 제가 항상 와가지고 제 냄새 맡고. 아, 그래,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못 맡겠어요. 냄새 와가지고 뭐, 킁킁거리면서 국민회를 할 때 항상 제 뒤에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은 또, 야, 바꿔 쓰자고. 이건 절대로 형, 안 된다고. 꼭 형, 형이 내가, 아니, 내가 형 뒤에 있어야 된다고.
임동섭의 징크스라고 알려줘.
그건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징크스인지 뭔지 그거는 안 가르쳐줘. 너 냄새 맡지 말라 그러면. 네, 항상 그래. 오늘도 그랬어요. 네, 바스켓카운트 청취자 여러분, 어, 저, 그러니까, <laughs> 에이, 진짜, 씨.
다시 다시.
여기 진짜 이름 뭐야?
<laughs> 어, 바스켓카운트 청취자 여러분, 저 삼성 썬더스 루키 박병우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꼭 경기장 찾아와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라이징스타 바스켓카운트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선수 되겠습니다. 칠 번 박병우 꼭 기억해 주세요.
아, 말 진짜 잘하네요.
아, 유쾌하네요.
네.
네.
진짜 웃기다. <laughs>
<laughs> 예. 아, 참 재밌습니다. 기억에 남는 이름들이 순서대로 하면은 황진원, 강혁, 김동광, 임동섭이네요.
예. 네. 예. 예.
예. 황진원 선수의 요령을 담고 싶고, 예, 강혁 선수의 일 번을 편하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이 번 역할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런 선수로 된다면은 뭐 훌륭하죠.
예. 예. 코, 응.
그리고
아니, 코트에서 하는 것처럼 인터뷰도 뭐 거침없이, 예, 확실하게 하고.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임동섭 선수도 말을 잘했던 것 같은데 역시, 역시 삼성이 다르긴 다르네요.
예. 나긋나긋하게 하죠. 음.
예?
뭐,
예? 이거 교육하나 봐요, 이런 거 삼성은. 예.
아, 진짜 대단한 삼성입니다.
예. 아, 선수들이 인터뷰가 이게 막 어떻게 하는 줄 아는 것 같아요.
어.
구단에서도 이렇게 하고 갑, 음,
예, 또 사실 이 인터뷰를 어떻게 해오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거의 저희가 안 하고요.
음. 구단, 예.
예, 홍보팀께 부탁을 드리는 거죠.
구단에서, 예. 네, 요청을 해서 저희가, 예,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경기 당일에는 인터뷰하기가 좀 쉽지 않아서, 예, 하는데 워낙 잘 해서 줍니다.
음. 예, 특히 삼성, 아,
그래서 속에, 네, 속에 있는 얘기도 많이 해주고 이렇게 잘 끌어내네요. 선수랑 각 친하게 지내서 그런지.
예. 아니, 내가 삼성을 너무 찬양하면 안 되지만, 아, 근데 일하는 거 보면은 진짜 삼성이 삼성이에요.
아, 그 사람만 잘하는 거지 뭐. 다 잘하나? 삼성이라고 다 잘하나?
<laughs> 아니, 나 갑자기 이거는 약간 저기 다른 얘기인데 갑자기 아까 이 얘기를 듣는데 박병호 선수가 얘기를 되게 잘하잖아요.
네. 네.
재밌게. 저 갑자기 저 케이지씨 인삼공사 김민욱 선수가 생각이 나가지고 저는 김민욱 선수 정말 재밌게 잘 들어 우리 들었잖아요.
<laughs> 예.
진짜 했는데, 예, 어쨌든 그, 그렇네요.
예. 그리고 아무튼 이 박병호 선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그 체육관에 그 피켓이죠.
예.
뭐 브로마이드라 그래야 되나?
네. 예.
크게 이렇게 해서 뭐 뭐야 천으로 만든 거 있잖아요.
뭐요?
박병호 팬클럽처럼.
그 지금 뭐라고? 브로마이드?
<laughs> 브로마이드가 아니고 뭐라 그래? 그 천 이렇게 쭉 해서 길, 플래카드인데 천으로 만든 거 있잖아요.
플래카드? 예.
돈 내고 자기가 제작해서 그냥 플래카드 하나 정도가 아니라 하여튼 그것도 있더라고요.
예. 예. 근, 아.
그래서 어 벌써 팬층이 확, 확보가 됐고, 어, 현수막 같은 거죠.
현수막 뭐 그런 거 말하는 거죠? 예, 예.
예, 현수막이네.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어, 뭐 잘생겼으니까.
예. 예.
그리고 오늘 목소리 또 다시 들어보니까 되게 애교도 많고 재밌네요.
예.
김동광 감독 무안하지 않게 하이파이브 꼭 다음에 해주고, 임동섭 선수가 왜 냄새를 맡, 맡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알아올게요.
예. 예. 예.
예, 알아올게요. 궁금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팬들도 뭐,
어쨌든, 아, 좀 조, 앞으로 저기 박병호 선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삼성의 미래입니다. 예.
예, 삼성 진짜 일 잘하네. <laughs> 많이 이거 다 삼성에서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직원들이?
예.
예, 그리고
이런 것만 고치면 돼요. <laughs>
예. 그리고 인터뷰는 사실 구단의 분위기인 듯.
아, 저 말이 마- 저 말씀이 되게 예리하신 말씀이신 것 같아요.
어. 네.
예, 선수들의 그 분위기, 말투 이런 게 팀 분위기를 얘기해 줄 수, 도- 보여줄 수 있죠. 특히 시, 예, 예,
예전에는 삼성 얘기 나와서 그런데 이상민 이제 코치가 선수로 이제 제일 위에 있고 그 밑에 강혁 있고 이럴 때 그 밑에 이규섭 있고 인터뷰 딱 들어오면은 다 못하는 거예요.
예, 음, 말을, 음, 음,
네, 왜냐면은 이상민 코치가 일단은 인터뷰를 안 해. 아, 나 안 할래. 다른 사람 해.
예,
강혁, 아, 그럼 나도 안 할래. 이규섭도 안 해.
예,
그럼 밑에 선수들이 아, 나는 지금 할 짬밥이 아닌데 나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지 하고 경직돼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때는 인터뷰를 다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그냥 막, 막 하네 보니까.
예,
<laughs> 두 명이 나가서 그런가? <laughs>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고 네, 박병우 선수, 농구 선수 박병우 이렇게 해서 네이버에 검색을 자주 해주세요.
예.
그래야 위로 좀 올라갈 것 같아요.
박병우 선수 화이팅 하시고요. 예,
네, 어, 라이징스타 좋네요.
예.
아, 의미, 예, 의미가 있는 코너네요, 확실히.
오랜만에 오랜만에 좋네요. 이 풋풋한 느낌. 예.